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의 놀랍고도 흥미로운 영상 내용은 문서에 따르면 리사 쿡은 해당 부동산을 두 번째 주택으로 묘사했습니다. 그리고 아담 스미스는 보이지 않는 손 이론으로 유명합니다. 하지만 훨씬 더 복잡합니다. 에 관한 것입니다. 시청에 앞서 좋아요 버튼을 누르고 채널 구독 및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지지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첫 영상은 월스트리트 저널 기사를 바탕으로 연방준비제도 이사 리사 쿡을 둘러싼 해임 시도와 그 배경을 이해하기 쉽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이번 이야기는 단순한 개인 논란이 아니라 중앙은행의 독립성과 정치적 압력의 충돌을 보여주는 중요한 사례입니다. 먼저 사건의 핵심부터 짚어보겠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리사 쿡이 애틀랜타의 한 콘도미니엄과 미시간의 주택을 구입하면서 모기지 서류에 주거 상태를 허위로 기재했다고 주장하며 그녀를 해임하려 했습니다. 쿡이 서명한 대출 문서에는 주거용 거주를 약속하는 조항이 있었지만 실제로는 해당 부동산을 휴가용 또는 2차 주택으로 설명한 기록이 남아 있었습니다. 2021년 5월 대출 견적서에도 휴가용 주택이라고 표시되어 있었고 같은 해 12월 정부 보안 허가용 문서에는 2차 주택이라고 명시되어 있었던 겁니다. 이러한 문서들은 쿡이 고의적으로 허위 진술을 했다는 주장을 반박할 수 있는 증거가 될 수 있습니다. 백악관과 트럼프 행정부는 여전히 그녀가 사실을 왜곡했다고 보고 있지만 법원은 아직 최종 결론을 내리지 않았습니다. 지난주 한 연방 판사는 쿡이 법적 다툼을 진행하는 동안 연준 이사직을 유지할 수 있도록 허가했으며 그 결과 쿡은 다음 주 열릴 연준 회의에 참석해 금리 인하 논의에 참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왜 이 문제가 이렇게까지 커졌을까요? 핵심은 바로 연준의 독립성입니다. 1930년대 이후 대통령이 임명한 연준 이사는 특별한 사유가 없는 한 해임할 수 없도록 법이 보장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사유가 있는 경우라는 표현은 애매하게 남아있어 지금까지 실제로 대통령이 연준 이사를 강제로 해임하려 한 사례는 없었습니다. 이번 쿡 사건은 그 첫 번째 시험대가 된 셈입니다. 트럼프 대통령 측은 그녀의 대출 서류에 모기지 사기에 해당할 수 있는 허위 진술이 포함되어 있다고 주장하며 이는 해임 사유가 충분하다고 말합니다. 반면 쿡 측은 자신이 사기를 저지른 적이 없고 모든 과정에서 정직하게 대응했다고 반박합니다. 법무부 역시 별도의 사기 수사를 진행 중이지만 아직 기소로 이어지지는 않았습니다. 이 사건은 단순히 한 인사의 자리 보전에 관한 논란을 넘어섭니다. 중앙은행이 정치적 압력에서 얼마나 독립적으로 운영될 수 있는지, 그리고 대통령이 연준 이사 해임 권한을 실제로 행사할 수 있는지에 대한 법적, 제도적 시험대가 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쿡은 조 바이든 대통령의 지명으로 2022년 상원 인준을 거쳐 임기를 시작했으며 2038년까지 임기를 보장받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해임 시도는 그 자체로 역사적인 전례가 되고 있습니다. 앞으로 항소법원의 판단이 어떻게 나오느냐에 따라 트럼프 대통령의 연준 장악 시도가 성공할지 아니면 중앙은행의 독립성이 다시 한번 굳건히 지켜질지가 결정될 것입니다. 이처럼 월스트리트 저널 기사를 통해 리사 쿡을 둘러싼 해임 논란과 그 의미를 살펴봤습니다.
이번 사안은 단순히 한 사람의 문제가 아니라 미국 경제 운영의 핵심인 연준과 정치 권력의 관계를 가늠할 중요한 사건으로 기록될 가능성이 큽니다. 다음 영상은 월스트리트 저널 기사를 바탕으로 아담 스미스에 관한 이야기를 풀어드리겠습니다. 흔히 우리는 그를 보이지 않는 손의 철학자, 자유시장과 자본주의의 창시자 정도로 알고 있지만 사실 그의 사상은 훨씬 더 복잡하고 시대와 정치 상황에 따라 전혀 다른 의미로 해석되어 왔습니다. 먼저 스미스의 시작을 돌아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그의 대표작인 국부론을 떠올리지만 스미스가 처음 세상에 이름을 알린 책은 1759년에 출간된 도덕 감정론이었습니다. 이 책에서 그는 인간의 도덕적 행동이 공감에서 비롯된다고 설명했습니다. 타인의 입장에서 생각하고 느끼는 과정이 우리 사회를 지탱하는 힘이라는 것이지요. 이 사상은 당시 미국의 지식인들에게 큰 영향을 주었고 존 애덤스 같은 인물은 이 책을 인용하며 부와 권력에 지나치게 치우친 사회를 비판하기도 했습니다. 그로부터 약 20년 후 나온 국부론은 경제학의 고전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스미스는 국가의 부가 금이나 무역수지 같은 단순한 수치로 측정되는 것이 아니라 노동 생산성과 국민들이 얼마나 저렴하고 풍부하게 생활 필수품을 얻을 수 있는지에 달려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 혁신적인 시각은 미국의 지도자들에게도 각기 다른 방식으로 해석되었습니다. 알렉산더 해밀턴은 스미스에게서 제조업과 강력한 중앙정부의 필요성을 읽어냈고 제임스 매디슨은 자유로운 무역을 옹호하는 논리를 끌어왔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사람들은 스미스를 깊이 연구하기보다는 정치적 무기로 활용하기 시작했습니다. 19세기에는 남북전쟁 전후로 무역과 관세 문제를 두고 남북이 격렬하게 대립했는데 남부 자유무역주의자들은 스미스를 위대한 권위자로 칭하며 자유무역의 정당성을 주장했습니다. 이에 맞선 북부 세력은 스미스의 논리가 틀린 것이 아니라 시대와 나라가 달라 그대로 적용하기 어렵다고 반박했습니다. 결국 도덕 감정론은 잊혀지고 국부론만이 정치 경제 논쟁에서 끊임없이 소환되는 상황이 이어졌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알고 있는 자유시장 사도의 스미스라는 이미지는 사실 20세기 중반에 재구성된 것입니다. 대공황과 세계대전, 그리고 냉전을 겪으면서 경제학자 밀턴 프리드먼과 조지 스티글러가 스미스를 새롭게 해석했습니다. 그들에게 스미스의 보이지 않는 손은 단순한 경제 이론이 아니라 정부 간섭을 막고 개인의 자유를 수호하는 상징이었습니다. 프리드먼은 이를 미국 독립정신과 연결지으며 스미스를 미국 경제 자유의 창시자로 자리매김시켰습니다. 그러나 이런 해석에도 비판은 있었습니다. 프리드먼이 만들어낸 스미스는 실제 인물과 다르다는 지적이 있었고 시간이 흐르면서 스미스가 단순히 자유시장의 아버지로만 불리기에는 너무 다양한 사상을 가졌다는 점이 다시 조명되기 시작했습니다. 어떤 학자들은 그를 중앙집권적 권력의 비판적인 회의론자로, 또 어떤 이들은 집중된 부를 경계하고 공공제도의 필요성을 강조한 사상가로 평가합니다. 결국 스미스를 둘러싼 논쟁은 지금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가 중요한 이유는 현대 자본주의가 직면한 핵심 문제들, 성장의 가능성과 동시에 찾아오는 불평등, 시장과 도덕의 관계, 부의 집중이 만들어내는 위험을 이미 250년 전부터 고민했다는 점에 있습니다. 오늘날에도 우리는 여전히 스미스가 말한 진짜 자유는 무엇일까 라는 질문을 던지며 그의 사상을 해석하고 재해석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 점이 아담 스미스를 시대를 뛰어넘는 철학자이자 지금까지도 끝없는 토론의 원천으로 남게 하는 이유입니다. 이렇게 월스트리트 저널 기사를 통해 아담 스미스의 사상이 어떻게 시대에 따라 달리 해석되고 정치와 경제 속에서 활용되어 왔는지 살펴봤습니다. 이 이야기가 여러분께 경제와 철학의 교차점을 생각해보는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하고 흥미로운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 영상은 투자 의견이 아닙니다. 매우 감사합니다.